시편 40편 1절부터 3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시편 40편 1절부터 3절 말씀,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마음으로 급하게 달려가다가 얼마나 많이 넘어졌는지 우리 인생의 이야기 아니겠어요? 우리 삶의 이야기죠. 성급하게 말하고 성급하게 결정해서 얼마나 많이 후회했는지. 기다리며 주님의 뜻을 구하고 기다리며 인도하심을 구할 때 내 생각보다 크신 주님의 능력이 내 삶에 넘쳐나네. 할렐루야. 여러분, 조급한 마음을 버리시고 기다리며 주님의 뜻을 구하고 인도하심을 구하십시오. 그래서 내 생각보다 훨씬 크신 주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그래요. 지난주에도 우리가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지난주에는 모세를 통해서 그리고 오늘은 다윗을 통해서 기다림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누구를 기다렸는지, 어떻게 기다렸는지, 그리고 그 기다림 속에 그 결과가 뭐고 열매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도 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위로와 소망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 다윗은 이 시편 40편에서 이렇게 노래를 시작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의 본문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다윗은 기다림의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기다림의 사람. 그의 믿음은 기다림의 믿음이었고, 그의 성품은 기다림의 성품이었고, 그의 삶은 기다림의 삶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말은 간절하게 기다렸다는 말이죠. 그래서 두 번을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기다림의 사람이 될 수가 있었을까요? 기다림의 사람은 그냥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거든요. 우리는 모두가 다 조급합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얼마나 조급합니까? 모든 게 다 빨리빨리 되질 않으면 안 되죠. 외국 근로자들이 와가지고 제일 먼저 배우는 단어가 빨리빨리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모두가 다 조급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다 이 조급한 마음을 극복하고 기다림을 배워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기다림의 사람이 되었을까라고 하는 건데요. 그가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는 13년의 광야 생활 속에서 그는 이 기다림을 배웠습니다. 잠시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고 수많은 죽음의 고비고비를 넘겨야 했던 그 수많은 고난과 역경의 시간 13년 동안 그 인고의 시간들 속에서 다윗은 기다림을 배웠습니다. 추적자 사울 왕이 그를 죽이려고 달려들 때 여러분, 그를 다윗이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를 죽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동굴 속에 숨어 있는데 사울 왕이 볼일을 보러 동굴 속으로 들어와요. 아무도 없어요. 혼자 들어왔어요. 사울 왕을 죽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의 도피 생활이 끝나고 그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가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주변에 있는 신하들도 당장 죽이십시오. 이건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이건 찬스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도 다윗은 이건 하나님의 옳은 방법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분 그를 내가 손을 댈 수가 없어. 그는 끝까지 기다렸습니다. 그 속에서 그는 13년의 기나긴 고통의 세월들을 보냈지만 그 속에서 그는 기다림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기다림의 사람은 기다림이 만드는 겁니다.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는 기다림의 사람으로 세워져가고 새로워져가고 변화되어져가고 성숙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다림이 성숙입니다. 미숙한 사람은 기다리지 못합니다. 성숙한 사람만이 기다릴 줄 아는 겁니다. 기다림이 능력이고 기다림이 지혜이고 기다림만큼 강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다림이 있는 사람은 성공할 수 있고 그들에게 성공의 문은 반드시 찾아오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다림은 성공을 낳고 성공을 창조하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기다림의 사람이 되었는가? 훈련을 통해서, 이런 기다림의 과정들을 통해서 그가 기다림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뭘 그렇게 간절하게 기다렸을까요? 다윗이 간절하게 기다린 그 기다림의 대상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누구를요? 하나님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기다렸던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기를 기다렸던 거예요. 얼마든지 사울왕을 죽이고 그리고 이 피난의 고통 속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그 괴로움 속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왕의 자리에 등극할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내가 하면 안 된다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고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자기 힘으로 스스로 이 도피 생활을 끝날 수가 있었어요. 얼마나 그러고 싶었겠어요. 사울 왕을 제거하기만 하면 도피 생활이 끝날 뿐만 아니라 왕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데, 그 영광스러운 왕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 다윗은 조급하지 않았어요. 서두르지 않았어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어요. 여러분, 기다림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기다림의 기준, 기다림의 정의가 무엇일까요? 기다림은 사전적 의미가 어떻게 설명을 하든 성경적 정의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것. 여러분, 그게 기다림이에요. 하나님보다 앞서면 무조건 그것은 조급한 거예요. 그건 서두름이에요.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는 실패가 따라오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고 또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면서 그분을 믿어 의심치 아니하며, 여러분, 그분을 끝까지 기다렸다는 사실이지요. 다윗은 하나님을 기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때를 나의 때가 아니에요. 나의 때는 동굴에 있었어요. 그 동굴에 두 번이나 기어진 기회, 그것이 여러분 다윗이 나의 때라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들이었어요. 신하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다윗은 그때가 하나님의 때가 아닌 걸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까지 계속해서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거예요. 여러분, 잠시라도 조금이라도 빨리 이 고통의 시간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인간의 본능이 아닐까요? 누구나 다 우리에게 당한 이 수렁, 여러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있는 우리들이라면 빨리 그곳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게 우리의 본능이 아니겠어요? 하지만 다윗은 그 본능을 극복했습니다. 그 본능을 이겨냈습니다. 그 본능을 초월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나의 때를 내려놓고 나의 때를 포기하고 나의 그 본능적인 모든 욕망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다윗은 계속해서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이 일하실 때를, 하나님이 해결하실 때를, 하나님께서 왕으로 높여서 왕의 자리에 세울 때까지 그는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겁니다. 힘이 없어서 아니요. 무능해서 아니요. 기회가 없어서 아니에요. 여러분, 그는 지혜가 없기 때문에 판단력이 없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기다린 겁니다. 그분이 역사하실 때까지 기다렸던 겁니다. 나의 때를 꾹꾹 내려놓고 포기하고 다, 그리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다윗. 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기를 간절히 기다렸던 기다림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 실패의 아이콘과 같이 여겨지는 한 사람이 있어요. 다윗과 연관되어져 있는 이 사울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이 사울 왕의 어리석음이 어디에 있어요? 이 사울 왕의 연약함이 무엇입니까? 이 사울 왕이 하나님께로 버림을 받고 그 집안이 몰락하고, 그리고는 여러분 그가 처참한 최후를 자녀들과 함께 아들들과 함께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그 비극이 왜 찾아왔을까요? 그 놀라운 비극의 시작점이 바로 조급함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 아세요? 여러분, 사무엘상 15장의 말씀에 보면 바로 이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당하게 됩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게 제사를 드리고 사무엘이 와서 제사를 드려야 전쟁터를 나갈 수가 있는데 이 사무엘이 오지를 않는 거예요. 더디 와요. 그리고 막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블레셋 군사가 두려워서 흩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조급했어요. 너무 조급했어요. 그래서 사울 왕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왕이 제사를 드려버리고 만 거예요.
여러분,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했던 사울왕, 그래서 기다림에 실패한 이후, 그 이후에 찾아온 사울왕의 삶이 어땠는지 아세요? 끊임없는 실패의 삶을 시작합니다. 요나단과의 얽힌 참 어리석고 미련했던 사울왕의 판단력, 리더십들, 그리고 여러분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어지고 네가 나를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리리라 하시며 주님이 그를 버려버리고 맙니다. 그 외에 여러분 사울 왕의 역사를 보면 처참하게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죠. 여러분, 기다림에 실패하면 우리의 인생은 그렇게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반면에 여러분 이 다윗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13년의 광야 속에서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 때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더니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때가 되매 그를 위해서 일하시기 시작하였고 그를 높이시기 시작하였고 그를 왕이 되는 자리에 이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 주님의 일하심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런 아름다운 기다림이 있는 양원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기다림의 사람이 되십시다. 우리 모두 기다림의 사람이 되십시다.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맙시다. 여러분, 그분이 일할 수 있도록 대장 되신 그분을 앞세우고 우리는 그분을 따라갑시다. 여러분, 그것이 기다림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기다림. 도대체 이 다윗은 어떻게 이 기다림의 시간들을 이겨낼 수가 있었을까? 여러분, 기다림이라는 건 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괴롭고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그런데 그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은 다윗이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뭐라고요? 기도의 사람이요. 여러분, 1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다윗은 기다리고 기다리며 뭐하며 기다렸나요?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기다리고 또 기다린 거예요. 기도하며 기다리고 기다리며 기도하고, 그렇게 기도와 기다림이 함께 가고 있었던 거지요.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기도가 기다리게 만들 수 있는 힘이에요. 기다림의 힘과 능력이에요. 기도하는 동안 우리는 기다릴 수 있어요. 하지만 기도가 멈추는 순간 기다림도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만큼 기다릴 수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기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시들을 보십시오. 다 모두가 기도입니다. 다윗의 시편을 보면 그의 기도가 다 담겨져 있는데요. 여러분, 이 기도, 다윗의 기도를 들어보면 어떤 기도들이 나오나요? 탄식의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내게 이러한 고통과 괴로움을 주시나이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때로는 그는 찬양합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를 찬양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심을 찬양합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그분을 찬양합니다. 막 찬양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나의 산성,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하나님은 나의 피할 바위가 되시며, 여러분 끊임없이 끊임없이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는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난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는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기도하지요. 그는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때로는 여러분 눈물로 눈물로 통곡하며 회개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다윗의 모든 삶의 여정을 보나 보면 그의 인생은 기도의 삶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기다릴 줄 알았고 그는 기다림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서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거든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세요. 저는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목회자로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하면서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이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를 받아서 그곳에서 아름답게 행복하게 뛰노는 아름다운 모습들을 상상하면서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우리 교회를, 그런 생각을 하면서 목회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들이 언제 어디서든 마음껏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의 은혜에서 마음껏 기뻐하며 뛰놀 수 있는 환경과 토양을 만들어주는 것이 내가 목회해야 될 사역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도와 말씀 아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토양을 만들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 속에서 마음껏 은혜 받고 헤엄치고 뛰놀 수 있도록 여러분 제가 또 그런 토양과 환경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런 환경과 토양도 만들지 않고 자꾸 기도하라고 그러고 자꾸 말씀 보라고 그러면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목회를 하면서 그런 토양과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소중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말씀도 새 가족들을 양육하고, 그리고 큐티 훈련시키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제자 훈련 시스템을 만들어 갈 것이고, 그리고 나아가서 리더들을 교육하는 리더 교육의 그러한 프로그램들도 만들어 놓아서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이 그저 마음껏 은혜 받고 기뻐하고 뛰놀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 5월 달에는 저희가 강사님을 모셨어요. 그래서 가정생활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게 하는가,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고 바라시는 가정이란 어떤 가정일까, 여러분 자녀에 대해서 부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전문가들을 초청을 해서 그냥 여러분들이 마음껏 은혜를 누리면서 여러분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디서나 여러분들이 그저 항상 기쁨과 감사와 주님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 때부터 잘 만들어 놨잖아요. 그죠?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 이 기도예요, 기도. 여러분 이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다윗이 기도의 삶을 살았잖아요. 그래서 기다림을 통해 성공하지 않았어요? 승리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저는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다 멍석을 깔아놓았으니 좀 와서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시라고 그렇게 저는 토양을 만들고 환경을 만들어 주고요. 제가 그게 해야 될 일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와서 함께 목사님 좋은 시간 만들어 주어서 감사합니다 하고 나와서 같이 함께 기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그러지 못하는 걸 보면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 우리 매일 밤 기도 하잖아요. 그죠? 매일 밤 기도 있고 매일 새벽 기도하고 그리고 1년에 두 번씩 여러분 40일 특별 기도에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 시국 때부터 모이질 못했잖아요, 그때는. 그래서 이 SNS 핸드폰을 통해서 그룹으로 중보기도팀을 만들었어요, 그때. 지금 한 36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분들이 9시와 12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환우들을 위해서, 어려움을 당한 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다 그 시간이 되면 기도 제목이 올라가고, 그러면 성도들이 그 시간 기도하는 시간인 줄 알고 쫙 기도하고 아멘, 기도하고 아멘, 아멘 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중보 기도하고 있잖아요. 여기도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고 금요일마다 여러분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뜨겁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다 우리가 환경과 이런 여건들을 만들어주면 우리 성도님들은 그저 자꾸 나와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기다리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기다림을 배우게 되어져요. 기도하면서 기다림의 힘을 얻게 되어지고, 기다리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림의 능력을 얻게 되어지고, 기도하면서 기다림의 지혜를 얻게 되어지고, 기도하면서 기다림의 믿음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나서 주님과 함께 속삭이며 금요 철야 예배 때는 합심해서 막 뜨겁게 기도하지만 때로는 조용히, 아버지 저 왔어요. 아버지 제 마음이 이래요. 아시죠 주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지혜롭게 잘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주님께 그냥 뭐 계신 우리 주님께 속삭이면서 기도하고 그러면 그분께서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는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그래 아들아 내가 힘 줄게, 이렇게 해라 말씀해 주시면 주님 감사합니다 하고 눈물도 한번 흘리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여러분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도 주님 기다리고 주님이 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견뎌낼 수 있는 이 기다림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갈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박순애 전도사님이라는 분이 계셔요. 이분은 참 전에 있던 교회에서 한번 우리 교회 초청하려고 했더니 3년 내지 5년 동안 모든 스케줄이 꽉 찼습니다. <laughs> 그런데 끝내는 초청을 못했습니다만은 이분이 쓴 책이 있어요. 최근에 쓴 책이죠. 기도는 길어도 응답은 순간이다. 이 책에 보면 기도에 대해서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는 길어도 응답은 순간이다. 고난은 길어도 기적은 순간이다. 나는 기도밖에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은 내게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수없이 보여주시고 이루어 주셨다. 내가 드린 그 기도밖에가 내 인생의 시작이고 삶이고 끝이다. 기도가 전부가 되어야 한다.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다. 기도하지 않고 이룬 것은 내 인생의 복이 아니다. 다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만다. 오직 기도를 통해 주신 것만이 축복이고 영광이요 생명이다. 교회를 달려가는 길이 내겐 가장 행복한 길이다. 예배를 드리지 않는 하루는 죽은 하루고 기도하지 않은 하루는 죽은 하루다. 생각하면 사람이 보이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보인다. 여러분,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기다릴 수 있는 기다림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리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을 기다리십시오. 그분이 일하실 그때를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때가 옵니다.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기도했더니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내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게 2절의 말씀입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일하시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 세 가지, 아니 하나님이 일하시는 세 단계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잖아요. 첫째, 끌어올리시고, 둘째, 반석 위에 두시고, 셋째, 그 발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게 3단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바라며 기다리고 기다릴 때 하나님보다 앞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도록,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도록 그분에게 맡기시고 신뢰하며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도하며 기다리면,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일하실 때 이 3단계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리고 다시 수렁에 빠지지 않도록 그를 반석 위에 그 발을 세워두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가 나아가는 발걸음마다 견고하게 하십니다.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고 성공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일하시면 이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일하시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을 보세요. 기가 막힐 웅덩이, 그 수렁, 감옥에 빠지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감옥에서 끌어올리시고 그의 발을 국무총리의 자리에 세우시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주 안에서 형통케 한 줄로 믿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그 기가 막힐 13년의 광야의 수렁에서 하나님께서 그 구덩이에서 건져내시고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시는 놀라운 영광의 자리로 우리 주님께서 끌어올리시고 그의 발걸음을 믿음의 영웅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 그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여러분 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살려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발 앞에 모든 무릎이 무릎 꿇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뿐만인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그 기가 막힐 웅덩이와 그 저주의 수렁에서 우리를 끌어올리시고 건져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반석 위에 우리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는 발걸음 걸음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견고한 발걸음, 여러분 승리의 발걸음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자랑하고 주님 간증하고 살아계신 주님을 선포하며 여러분 주님 위에 한평생 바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죠. 이제 다윗은 마지막 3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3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볼까요? 우리 함께 보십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떤 노래요? 여러분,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그 입에 찬송을 주셨는데 어떤 찬송을 주셨다고요? 새 노래를 주셨어요. 새 노래예요. 새 노래, 새 노래, 새 노래. 새로운 노래예요. 전에 불러보지 않은 노래예요. 지금 처음 부르는 새 노래예요. 새 노래예요. 새 노래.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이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닌 지금 내가 경험한 하나님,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마침내 역사하신 그 하나님, 기가 막힐 수렁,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건져내 주신 그 하나님, 여러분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 새로운 역사, 새로운 기적, 이것을 경험하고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 이 새 노래가 우리 양원교회에서 울려 퍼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끊임없는 새 노래가 울려 퍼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새 노래가 울려 퍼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새로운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노래한 새 노래가 울려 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